변형 문제 310번에 1번 한번 봅시다. 영단어 LOVELY lovely에 들어있는 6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같은 문자가 이웃하지 않아야 된대. 자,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문제를 푸는 첫 번째 일단 방법으로 이 문제는 그냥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. 그러면 같은 문자 누구 있어? 일단은 L만 같은 문자네. L, L 요렇게 있는 거야 지금. 그러면 이것 빼고는 O, V, E, Y 요렇게 있는 거지. 요거는 지금 다른 문자고 얘는 같은 문자야. 그러면 자, 첫 번째 방법으로 이렇게 해볼게. O, V, E, Y부터 나열을 할 거야. O, V, E, Y 나열할 거야. 그러면 4팩 되겠지. 얘 나열하니까. 그래서 이게 순서를 O, V, E, Y 나열했다 이렇게 하자. 그러면 여기에 사이사이 자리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자리에 이 L, L을 집어넣으면 되겠네. 그러면 L 두 개는 똑같으니까 4팩 곱하기 5C2가 되겠지. 다른 문자면 5P2가 되는데. 그럼 얘를 전체로 나누면 되겠네. 전체는 6팩인데 같은 문자가 들어있으니까 2팩 나누면, 그러면 6팩 4팩 나누면 6 곱하기 5만 남고요. 밑에 2팩 남고 5C2가 5 곱하기 2 되겠지. 약분해 봅시다. 3분의 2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고, 자, 한 개 더. 두 번째 방법으로 같은 문자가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데 같은 문자는 어차피 LL밖에 없잖아. 그러면 전체에서 L 두 개가 이웃하는 거 뺄 거야. 그러면 전체는 1 마이너스 L 두 개가 이웃하라 했으니까 우리는 여기 있는 걸 나열할 때 요거 두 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만 나열하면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6팩 그 다음에 나누기 2팩이 전체인데 그냥 다섯 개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1 마이너스 3분의 1 되겠나? 마찬가지로 3분의 2라는 답이 나오겠네.